아마 내가 살면서 가장 많이 했던 고민은 뭐 먹지? 인 것 같다. 친구를 만나도 여행을 가서도 하루를 시작하면서도 내 삶 속에 착 달라붙어 자리 잡은 이 고민은 막중한 무게를 띠지도 않으면서 그렇다고 그리 가볍지도 않은 딱 애매한 스탠스를 유지하고 있다.
여기 내 구역이야!
그만큼 삶 속에서 먹는 것만큼 중요한 것은 없나 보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내가 먹는 것에 진심인 편이냐고 묻는다면 전혀 아니다. 축복인지 저주인지 음식에 대한 만족도의 최대치가 낮고 최저치가 높기 때문에 뭘 먹어도 간만 맞으면 그냥 저냥 먹는 편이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싫어하는 음식이 있는데 오늘부터 그중 하나씩 먹어보려고 한다. 일종의 도장 깨기? 난생 처음 콩밥을 해보려고 한다. 우선 엄마가 밥하기 전에 콩을 물에 담가놨던 것이 생각나서 똑같이 해봤다. 콩은 밭에서 나는 고기라더니 진짜 핏물이 나. 음식을 편식하는 것 마냥 맛없게 먹어서 그렇지 사실 나는 싫어하는 음식이 별로 없는 편이다. 하지만 그중 콩을 가장 못 먹는다. 흔히들 콩밥 먹는다 이런 식으로 관용구를 쓰는데 나는 역시 죄수들이라서 그 벌로 콩까지 먹어야 하는구나 라고 생각했을 만큼 콩을 싫어한다. 와씨, 너무 징그럽게 생겼잖아. 마치 어마어마하게 큰 개미를 잡아다가 팔, 다리, 더듬이를 모두 뽑은 후 머리, 가슴, 배 삼 등분으로 나눠놓은 모습 같다고 생각한 게 콩에 대한 내 첫 인상이다. 차라리 개미가 더 맛있을지. 쌀 씻을 때까지만 해도 괜찮았는데 막상 밥을 하려니까 두려워진다. 주문을 외우기 전에 마법진을 그리듯 밥이 맛있어지기를 바라면서 돌탑을 쌓는 심정으로다가 간절한 염원을 담아 무너졌네. 그래도 밥은 잘 된 것 같다. 아침상을 차려야겠다. 콩밥과 콩자반으로 이루어진 무친 조합. 콩자반은 엄마가 만들어 놓으셨다. 먼저 밥만 먹어본다. 딱히 밥에서 콩맛이 나지는 않는다. 이제 이 바퀴벌레 아니 콩을 먹어보려고 한다. 음... 음...
음... 음? 음? 고소하네. 음... 생각보다 나쁘진 않다. 하나 더 먹어봐야겠다. 음? 뒤늦게 올라오는 이 아찔한 맛. 영상을 편집하면서도 헛구역질을 하게 만드는 아주 강력한 맛을 품고 있다.
아, 눈물 난다.
오랜만에 느껴보는 이 맛에 감동의 눈물이 흐른다. 하쿠나 마타타. 두 번째 먹으니까 확실히 첫 번째보다는 괜찮은 느낌이다.
아, 근데 밥을 너무 많이 펐다.
새삼 후회가 된다.
밥을 너무 많이 펐어.
이제 콩자반을 한 입. 음, 음. 확실히 양념이 있어서 나쁘지는 않... 나쁘다. 아주 나쁘다. 굳이 비교하면 콩밥보다는 나은 것 같지만 그래봤자 똥맛 카레냐 카레맛 똥이냐 정도의 차이랄까? 아, 그러니까 왜 이딴 거 기획했을까.
아, 음, 맛 좋다. 맛 좋아.
괜히 강한 척을 해보지만 와, 도저히 안 되겠어서 김치라도 가지고 왔다.
아,
이상하게 콩을 먹으려니까 오한이라도 들었는지 손까지 떨려온다.
왜 이렇게 콧물이 나냐?
실제로 콩을 먹어서 그런진 몰라도 먹는 중에도 먹고 나서도 이상 증세를 보였다. 마치 러시안 룰렛을 하는 것처럼 콩밥을 먹을 때는 매 순간 긴장의 끈을 놓을 수가 없다. 분명 맨밥인 줄 알고 입에 넣었는데 자칫 그 안에 콩이라도 있으면 하, 이것만큼 또 끔찍한 일이 없다.
아.
가급적 콩을 먹지 않아왔지만 어쩔 수 없이 피할 수 없는 상황이 발생하면 삼켜버리는 방법으로 대처를 해왔다. 아주 어렸을 때는 몰래 식탁 밑에다가 버리기도 했었는데 그때는 어려가지고 내 눈앞에 안 보이면 사라진다고 생각했던 것 같다. 문제는 이런 내 모습을 보고 동생이 자꾸 따라해서 되게 많이 혼났던 기억이 있다. 분명 처음 의도는 나의 편식 습관을 고쳐볼 마음으로 시작했는데 오히려 내가 콩을 얼마나 못 먹는지 더 잘 알게 되었다. 사실 콩을 싫어한다고 해서 콩으로 만든 모든 음식을 못 먹는 것은 아니다. 오히려 두부, 두유 같은 음식은 굉장히 잘 먹는데 이상하게도 콩 그 자체는 나랑 정말 안 맞는 것 같다.
콩 중에서 검정콩이면 그나마 최약체인데 이마저도 내게는 버겁다. 내가 편식할 때마다 우리 아빠가 자주 하시는 말씀이 있다. 어차피 나이 먹고 크면 다 먹게 된다고. 도대체 얼마나 더 커야 되는 걸까? 난 아직 애송이인가 보다. 이런 말씀을 하신 이유가 아빠도 나와 마찬가지로 콩을 좋아하지 않으셨는데 이제는 콩을 잘 드시기 때문이다. 그러시면서 덧붙이신 말씀이 콩자반을 한꺼번에 왕창 먹어야 진짜 맛있는 거라고. 갑자기 그 말씀이 떠올라서 그대로 해봤다.
와씨.
심호흡 한번 하고 그나마 타타. 우리 아빠는 거짓말쟁이다. 그래도 어떻게든 다 먹었다. 기특해. 세 살 버릇 평생 갈지도.